대구시가 25일부터 법인택시 업체 84개를 점검한다. 육아보조금을 부정한 방법으로 수급하거나 운송비용을 기사에게 전가하는 행위 등이 점검 대상이다. 하지만 이것은 형식적으로 하는 행사일 뿐이다. 직원들 간의 커미션이 오가는 날일 것이다. 현재 대구 기준 법인택시 사납금은 13만원에서 14만원 선이다. 현대판 노예제도인 셈이다. 차량 번호판은 2천만원가량 거래된다. 차량 소나타 기준 가격은 1,800만원이다. 번호판은 팔 때 프리미엄을 붙여서 비싸게 팔 수 있다. 차량도 수출 보내면 200만원에서 300만원 정도 받는다. 번호판과 차량 합해서 3,500만원 정도이다. 기름과 보험을 들어준다지만 1일 사납금 13만원에서 14만원을 25일 만근하면 13만원씩 25일 하면 325만원의 사납금을 낸다. 월급은 120만원을 받는다. 사납금이 14만원 경우는 25일 만근하면 350만원 사납금을 내고 월급을 130만원을 받는다. 회사는 200만원 이상을 가져간다.